여러분, 우리가 매일 타는 지하철이나 기차 말이에요. 정말 안전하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그냥 안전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를 믿고 타는 걸까요? 오늘 바로 그 안전이 어떻게 증명되는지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쉽고 명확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주네요. 우리 시스템은 안전해요 라고 주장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지만 그게 진짜 안전이 되려면 철저한 검증 과정과 냉정한 숫자로 평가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약속이 아니라 증거로 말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첫 질문부터 던져볼까요? 수만, 아니 수십만 개의 부품이 얽혀서 시속 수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저 열차 시스템. 우리는 대체 뭘 믿고 우리 몸을 맡기는 걸까요? 그저 안전하게 만들었겠지? 하는 막연한 믿음만으로 괜찮은 걸까요? 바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칙이 하나 나옵니다. ALARP라는 건데요. As low as reasonably practicable, 즉 합리적으로 실행 가능한 가장 낮은 수준까지 위험을 줄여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냥 안전하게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동원해서 위험을 거의 영에 가깝게 만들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죠. 이게 바로 안전설계의 출발점입니다.
이런 안전을 증명하려면요, 엔지니어들끼리 서로 통하는 공통된 언어가 있어야겠죠. 그게 바로 램즈라는 프레임워크와 실이라는 등급입니다. 램즈는 신뢰성, 가용성, 유지보수성, 그리고 안전성, 이 네 가지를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틀이고요. 실은 그 결과가 얼마나 안전한지를 보여주는 일종의 성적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복잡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집 짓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정말 쉬워요. 램스는 이렇게 지으면 지진이 나도 절대 안 무너져 하고 만드는 아주 튼튼한 설계도고요. 안전성 평가는 그 설계도대로 정말 제대로 지었는지 철근은 빼먹지 않았는지 하나하나 깐깐하게 따져보는 준공검사 같은 거예요. 설계만 잘해선 안 되고 검사까지 통과해야 진짜 안전한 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준공검사의 최종 성적표가 바로 이 에스아이엘입니다. 안전무결성 등급이라는 건데요. 귀하의 시스템은 안전점수 몇 점입니다. 이렇게 딱 숫자로 보여주는 거죠. 이 숫자가 높을수록 시스템이 고장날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낮아진다는 뜻입니다. 안전은 수치로, 신뢰는 검증으로 완성된다. 이 말이 정말 핵심을 꿰뚫네요. 자, 그럼 도대체 그 검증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여정을 한번 같이 떠나보시죠. 와, 뭔가 복잡해 보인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신뢰를 쌓는 과정은 아주 명확한 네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위험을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최종 인증 도장을 받기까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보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일 단계. 일단 뭐가 위험한지 샅샅이 다 찾아내는 거예요. 이 단계. 그 위험들을 막으려면 뭘 해야 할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요. 삼 단계. 그 목표대로 시스템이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탈탈 털어서 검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우리끼리 잘했다 하면 의미 없잖아요. 전혀 상관없는 제삼의 독립기관이 와서 객관적으로 어? 진짜 안전하네 하고 도장을 꽝 찍어주는 거죠.
그 첫 번째 단계, 위험 찾기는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좀 섬뜩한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최악의 경우 대체 무슨 일까지 일어날 수 있는가? 에프엠이에이라는 기법인데요. 쉽게 말해서 만약의 놀이를 과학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이 작은 나사 하나가 풀리면 어떻게 되지? 그럼 이 부품이 멈추고 저 신호에 오류가 생기고 결국엔 열차가 탈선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발생 가능한 모든 고장과 그 파급 효과를 미리 다 분석하는 겁니다.
이렇게 분석하고 검증하고 시험한 모든 기록들은 안전 사례, 즉 Safety Case라는 엄청나게 두꺼운 보고서로 만들어집니다. 이건 뭐랄까, 재판에서 나는 무죄입니다 라고 주장하기 위해 제출하는 증거 자료 묶음 같은 거예요. 우리 시스템은 이렇게나 철저한 과정을 거쳐 안전함을 증명했습니다. 이 증거들을 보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좀 이론적인 얘기였죠? 이제부터는 진짜 우리 생활 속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매일 아침 우리가 타는 지하철에 이 SIL 등급이 어떻게 숨어 있는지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와, 이 표를 보시면 정말 재밌습니다. SIL 등급이 높을수록 고장날 확률이 말도 안 되게 낮아지는데요. 보세요. 가장 높은 SIL 사는 시간당 고장 확률이 십의 마이너스 팔 제곱. 그러니까 일억 시간에 한 번 실패할까 말까 한 수준이에요. 거의 만 년이 넘는 시간이죠. 상상이 가시나요? 이런 어마어마한 등급이 바로 열차의 두뇌, 즉 열차 제어 시스템에 적용되는 겁니다.
네, SIL 사. 이건 정말 최고 등급입니다. 이게 고장나면 그냥 큰일 나는 수준이 아니라 대형 참사로 이어지는 시스템에만 부여되는 등급이에요. 열차의 속도나 간격을 자동으로 제어하는 핵심 신호 시스템 같은 것들이죠. 우리 목숨을 직접적으로 책임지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에스아이엘 투는 어떨까요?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스크린도어가 바로 여기에 해당돼요. 물론 스크린도어 고장나면 정말 위험하죠. 하지만 생각해보면 열차 제어 시스템이 통째로 먹통이 되는 것만큼 파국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고장이 나면 심각하지만 즉각적인 대형 참사로 이어지지는 않는 시스템. 바로 그 안전 중요도의 차이가 이렇게 등급으로 나뉘는 겁니다. 자, 그럼 세상이 이렇게 빨리 바뀌는데 이런 안전 증명 방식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기술의 발전에 맞춰서 검증 방법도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더 똑똑하고 더 완벽하게 말이죠.
앞으로는 이런 기술들이 판도를 바꿀 겁니다. 사람이 일일이 하던 복잡한 고장 분석은 이제 자동화 플랫폼이 순식간에 해주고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현실과 똑같은 가상 열차를 만들어서 수만 번씩 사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죠. 심지어는 에이아이가 스스로 위험을 찾아내고 그 심각도를 계산까지 해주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결국 인간의 실수를 기술로 보완해서 더 완벽한 안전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 결국 이 한 문장으로 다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에프엠이에이가 위험을 찾고 에스아이엘이 안전을 증명한다. 모든 잠재적 위험을 샅샅이 찾아내서 FMEA, 그것을 완벽하게 막아냈다는 것을 숫자로 증명하는 것, SIL. 이것이 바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는 신뢰를 만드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자동차도 기차도 모든 걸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시대가 올 텐데요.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에이아이의 생각, 그 논리가 정말 안전한지는 우리가 과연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게 우리 세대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